계약 종료를 앞두고 임대인이 바뀌었다. 내 전세금은 누구에게 받나? 전세 계약이 끝나갈 무렵에 임대인이 바뀌었다면 전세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르면 주택이 매매되어 임대인이 변경되더라도 새로운 임대인은 기존 임대인의 모든 권리와 의무를 그대로 승계하게 됩니다. 즉, 새 임대인은 이전 임대인이 했던 것처럼 임차인에게 전세금을 돌려줄 책임이 있으며 전세 계약이 종료되면 새로운 임대인에게 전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임차인은 새로운 임대인과의 계약 승계를 거부할 권리도 있습니다. 만약 새로운 임대인과 계약을 유지하고 싶지 않다면 계약을 승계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명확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임차인은 기존 임대인에게 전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으며 그 전까지는 기존 주택에 거주할 권리가 보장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새로운 임대인에게 계약 승계를 원치 않는다는 내용의 서면 통지를 보내야 하고 기존 임대인과 협의해 전세금 반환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중요한 점은 임차인이 새로운 임대인과 계약을 승계하지 않겠다고 결정하더라도 전세금 반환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존 주택에 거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새로운 임대인과 계약을 그대로 이어가기를 원한다면 새로운 임대인도 기존 임대차 계약의 권리와 의무를 승계받아야 하기 때문에 임차인이 갱신을 요구할 경우 그 요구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르면 임차인은 임대차 기간이 종료되기 전 6개월에서 2개월 사이에 계약갱신을 요구할 권리가 있으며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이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임대인 역시 임대인의 권리와 의무를 승계받아 임차인의 갱신 요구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지만 임대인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한다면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예외가 있습니다. 만약 새로운 임대인 본인이 거주할 계획이 있다면 계약 갱신을 거부할 수 있으며 이 경우에는 전세금을 돌려받고 이사를 해야 합니다. 이때에도 새로운 임대인은 전세금을 돌려줄 의무가 있으며 이사를 나가기 전에 전세금 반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임대인이 바뀌는 상황이라도 전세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며 임차인의 권리는 법적으로 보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임대인과 원활한 소통을 통해 전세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